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대영포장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거 아니고요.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개인 판단하에, 자기 판단하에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영포장, 어, 말 그대로 포장지, 골판지 관련된 종목이고요. 어, 최근 들어, 최근 들어서 상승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어, 왜냐하면 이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배달, 네, 포장 이런 게 많이 늘어났죠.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골판지 수요, 특히나 배달과 포장에 있어서 들어가는 그런 종이류, 예, 포장지류의, 어, 그런 수요가 많아짐으로써, 어, 급등이 나왔고, 지금 급등 이후에, 어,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윗꼬리 계속 달고 있어요. 윗꼬리 계속 달고 있고, 거래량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좀 나왔다가 줄어들고 있는데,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은 굉장히 좋은 점입니다. 좋은 점이고요. 올라갈 때 이렇게 거래량이 나와준다는 것도 좋은 점이고요. 내려갈 때는 당연히 거래량이 안 나온다는 점 좋은 점인데, 오늘은 윗꼬리를 달면서 음봉에 거래량이 좀 나와줬어요. 뭐 음봉이야 양봉은 이게 설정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지만 일단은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 저는 이 종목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미 어느 정도 코로나십구에 대한 매출 증가라던가 이런 거는 반영이 주가에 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들고, 음, 그렇기 때문에 대형 포장이라든지 이 골판지 관련된 종목들이 아무래도 우리가 백신을 이월 말 정도에 들어와서 실제로 맞는 건 삼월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오늘 뭐 접종에 관한, 어, 그게 발표가 됐지만, 음, 일단은 이월 말에 들어오면 삼월 초부터 되겠죠. 접종이. 어, 의료진부터 맞는다고 하니까 일단은 저는 이게 매출이 앞으로 늘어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요. 매출은 늘어나게 되겠죠. 골판지 지금 재료가 없을 정도로 원자재가 부족할 정도로 지금 많이 수요가 넘친다고 하니까, 공급이 못 따라간다고 하니까, 그렇다고 이게, 어, 공장에서 당장에 증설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계속해서, 어, 수요가 늘어나가서 유지가 된다 그러면 증설을 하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다. 그냥 일, 일, 이 년간 아니면 삼 년 길게 그 정도 잡아서 증설을 하기에는 회사에서 부담이 될 겁니다. 회사, 회사에서는 당연히 부담이 되겠죠. 삼 년 후에 매출이 뚝 떨어지면 뭐 회수하기가 어려우니까요, 투자금을. 그렇기 때문에 뭐 증설을 당장 하기는 어려울 거고 최대치로 풀로 공급을 하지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증가의 한계성은 분명히 드러날 거고요. 이미 주가에는 반영이 됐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물론 이 코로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백신 접종을 해서도 어, 일반인들이 맞기까지는 거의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죠. 사 분기부터 맞기, 맞게 되기 때문이죠. 지금 정부의 계획대로라면. 그렇기 때문에 어, 집단 면역을 이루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걸린다. 그동안의 매출은 계속 유지가 될 거고, 그리고 사람들이 일, 이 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면 버릇이 생기죠. 습관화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배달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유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들지만 이게 쭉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쭉 가지는 않을 것 같고, 물론 배달이 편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 집에 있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 하지만 이게 어, 나중에 돼서는 사람이라는 게 아무래도 밖으로 나가고 싶은 게 본능 아니겠습니까? 집에 있는 것보다, 물론 집에 계시는 분들, 피곤하신 분들은 그렇겠지만, 자유를 찾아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돌 수 있는, 동네라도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게 아무래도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게 가, 가게 가서도, 맛집 가서도 맛집 투어도 하고 예전처럼 그런 날이 어, 오긴 올 것 같아요. 오긴, 오긴 올 것 같은데 그때도 마스크는 쓰, 쓰고 있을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네, 마스크는 쓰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 배달이라든지 이런 쪽은 서서히 조금 지금의 매출보다는 조금 줄어들지 싶어요. 네. 그렇다고 뭐 그전 매출로 돌아간다 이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의 안정기 조금 내려와서, 음, 그 정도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는 이미, 어, 미래의 주, 미래의 매출을 반영을 했다라는 게 제 생각인 것, 생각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윗꼬리를 계속 달죠. 계속 다는데 지금 다시 뭐 조금 늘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서 오늘 거리두기 발표를 내일 하려고 했는데 내일 안 하고, 어, 일요일로 연장을 시켰죠. 네, 왜냐하면 이게 조금 줄어, 줄어들다가 다시 오백 명대, 사백 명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다시 조금 더 논의를 해본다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급등을 좀 했다가 다시 내려온 거예요. 물론 시장이 크게 빠지긴 했죠. 예, 그런 영향도 있었지만 저는 이 종목 한 이천 원 정도 오면은 일단 수익 실현 해, 해 주시고 좀 기다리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지금 이천 원 정도에서 지금 계속 때려 맞고 있거든요.
여기가 이천 원인데 오늘도 이천 원 살짝 넘으니까 때려 맞았고요. 이때도 이천 원 정도의 종가가 이루어졌고요. 이때도 이천 원 정도죠. 이때도 이천 원 정도고. 그래서 저는 이천 원 정도에서 일단은 천구백 원이나 이천 원 사이에서 일단은 수익 실현을 해 주시고, 이 종목에 대한 미련이라든가 아니면 비전이 좀 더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세요. 조금 기다리시고 코로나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좀 보시고 들어가셔도 어, 충분히 단타라든지 이런 쪽으로 먹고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에서 지금 수익 실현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입장이라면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캔들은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때의 캔들 모양보다는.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이 종목 일단 천구백 원 정도 목표가를 좀 보시고, 어, 대응해 주셨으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지금 여기 보면 지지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여, 여기 한 천오백 원, 네, 천오백 원 정도의 손절가, 아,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천오백 원 정도의 손절가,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의 목표가 이렇게 대응해 주시고, 나는 불안하다, 나는 불안하다, 오늘 들어와서 물렸다, 씨, 짜증난다 하시는 분들, 전 내일도 이 종목은 한 번은, 한 번은 올라올 것 같습니다. 한 번은 올라왔다가, 어, 내려갈 것 같아요. <laughs> 네, 한 번 올라갔다가 내일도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내일은 양봉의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나스닥이 다시 한번 또 주춤하다가 지금 땡기고 있거든요. 물론 또 가봐야지 알겠지만, 그래서 저는 내일은 아무래도 반등장이 좀 나오지 않을까, 약, 약반등이라도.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양봉에, 어, 윗꼬리 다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일 시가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 그때 수익 실현을 해주시고, 어, 나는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 시가가 깨지면, 시가 깨져서 음봉으로 돌아가면 그때, 어, 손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단타로 대응하시는 분들, 스캘핑으로 다 대응하시는 분들 그렇게 해주시고, 아니면 좀 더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목표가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 그리고 손절가는 천오백 원 이렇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